자, 이제 오 다시 칠 들어갑시다. 아마도 마지막 영상이 되겠네요. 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유저들이 많이 떠나가면은 뭐 안 하는 거고, 남아있으면은 뭐 계속 할 것 같고, 일단은 뭐 내일 휴방이니까 쉬면서 좀 봐야겠네. 살려주세요. 야! 아, 영혼 흡수하네? 부족한 것 같은데? 더 채워넣어야지. 끄아! 이 정도면 됐겠지. 뒤에 완성이야. 핫! 눈뽕 좀 씨. 나중에 돌 깨는 거 배우겠지?
아니, 상대할 만한 녀석이야.
응? 덩치 큰 새끼부터 죽여야 돼. 컷. 이 돌 왜 신경 쓰이게 있냐? 다 깨봅시다 일단. 괜히 있을 리 없거든요? 진짜 괜히 있냐? 에반데? 괜히 있네. 먹어주고, 잡고 던지고 달리고, 잡고 던지고 달리고, 잡고 던지고 달리고, 잡고 던지고 달리고. 이거 기술 숙달하시면 폭탄 존나 멀리까지 가져갈 수 있어요. 원래 거리보다. 이게 들고 있는 속도랑 달릴 때 속도랑 다르기 때문에 와리가리 존나 틀면 개멀리 갑니다. 어, 얘네 흡수했네? 더는 못 간다. 죽어라. 조심해.
이 녀석에게 적당한 상대다.
얘네 원래 개호구 아니었냐? 갑자기 좀 세진 느낌?
먹겠습니다. 밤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한 마리부터 빠르게 죽여야 돼, 이런 거는. 그냥 알피지의 법칙이지. 두 마리 나올 때는 한 마리부터 빠르게. 어디 갔어? 컷. 너무 쉽고. 안 돼.
보게 두어라. 나의 늑대들이 굶주려.
힘이. 영혼 다 돌아갔네? 어떻게 된 거지? 살았다. 도망치자. 무슨 일이지? 알려야 돼. 야, 이 상황 있는데도 두목을 빠네. 실화냐?
힘은 자신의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거야. 허와, 둥. 좋아. 가자. 이거 가져가야 되나? 아니지? 그냥 가도 되지? 절로 나와야 되나 보네? 맞지? 응? 훈련 교관이거든. 훈련 개시? 아닙니다. 아, 얘네들 얘처럼 만드는 거야? 아주 생쇼를 하네. 하긴 확실히 덩치 크면은, 어, 뭐야? 어? 안 깨지길래 뭔가 했는데 코춤 있네? 스승님? 신선들의 공간. 너는 들여보내줄 수 없네? 아, 그래도 보상 먹었다. 개꿀? 이런 것도 있네. 이거 먹어주고. 뭐야? 개 쉽잖아. 그냥 대충 밀면 되네. 내 녀석은 누구냐? 여기 지나갈 수 없다. 문파의 도복을 입지 않은 자는 누구도 들어갈 수 없어. 문파의 도복? 코스튬 입으면 된다는 소리? 먹어주고. 점프! 야, 여기부터 먹고 가자. 먹어주고, 누르고, 들어가고, 사이드 돌아주고, 먹어주고, 악보 입력 완료? 동동띵띵 동동땡.
된 거 아니야? 아, 다시 해야 되나? 동동딩딩 동동댕. 동동딩딩 동동댕. 맞잖아. 동, 동, 딩, 딩, 동, 동, 댕. 된 거 아니야? 왜 안 돼? 동동딩딩 동동댕. 왜 안 돼, 씨발. 뭐야, 이거.
어떻게 가지고 놀면 좋을까? 오게 두어라. 나의 늑대들이 굶주렸다.
이거를 집어 던져서 올려야 되나? 혹시? 평타로는 안 되고? 동. 그게 아니면 이렇게 박스가 많을 이유가 없잖아, 맞지? 인정? 딩. 동동댕 세 번 남았다. 아씨, 또 습관적으로 몸통 박치기 해버림. 동. 아, 아, 아까, 아까 준 게 이거였구나. 그렇지! 지렸다리. 어, 비밀 통로? 아, 여기 그건가 보다. 그 뭐야, 영상 기록물. 맞지? 맞네. 인증 완료. 오케이. 보물상자도 있고. 깨꿀?
경험치 안 주네? 경험치 이만? 이만 정도면 크긴 해. 음. 어쩐지 공격, 공격으로 안 되고 여기 박스가 많더라. 그래. 이유가 있지, 다. 괜히 있을 리가 없지. 아, 얘는 또 있네. 노래 좋긴 해. 음. 다 돌았나? 이러면? 얘 이제 잡으면 되나? 결국 여기까지 왔군. 왕첸, 당신의 힘을 추구하는 방식은 완전히 잘못됐어. 하하하, 재밌구나. 승자만 할 수 있다. 쿵. 이거 깨야 되나 본데? 맞지?
아니, 상대할 만한 녀석.
없대!
거짓된 다리. 밤은 영원히 계속될.
밤은 영원히 계속될 거야. 호빈! 세긴 하네. 아, 야, 개세다. 한 방에 뒤지네, 그냥. 길 다 뚫려있지, 그래도. 그대로 가면 되지? 야, 화토불이 있었나?
어떻게 가지고 놀면 좋을까?
화토불 있으면 저거 벽 넘어서 공격 되긴 하는데.
아직이다. 바로 다음 목표로 이동한다.
화토불이 있었나? 아, 여기 있지? 맞다, 맞다, 맞다. 이걸로 폭탄 깨면 되겠다. 저 뭐지? 이 횃불이 뭐야, 팔십팔, 팔십팔로 적용되니까 본인 위치 제외. 맞지? 될 거야, 아마.
여기서 요렇게. 그렇지. 요렇게 집어던지고. 이러면은 하나는 어디 있지? 보스 깨면 주나? 못 먹은 데가 없는데? 요 안쪽에 있겠지? 보스 깨면은? 여기도 길이 있긴 한데? 나 왜 저기 안 갔지? 그럼 보스 전에 저기부터 가봅시다. 저기 왜 안 갔지 근데 진짜? 맵 다 밀어놓고 저길 왜 안 갔지? 저기가 막혀있나? 혹시? 아씨. 아, 좆됐다. 너무 멍청하게 했다. 그렇지, 요거지. 이 위에 뭔데 안 갔지 내가? 아, 여기 이거구나. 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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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튬을 줬나? 코스튬 입고 오면 되나? 아, 씨발. 진짜 이 스킬 쓸 때 무력화되는 게 너무 크다. 스킬 한 번, 아! 스킬 한 번 쓰면 안 돼, 진짜. 뭐야, 저 각성기 쓰기 전에만 써야겠다. 아니면 각성기 쓰고 다운됐을 때 쓰던가. 맞지? 필살기 쓰고 다운됐을 때 저 특수기 쓰고 데미지 올린 다음에 스킬 넣고, 그게 낫겠다. 개못 싸워.
어떻게 가지고 놀면 좋을까?
아직이다. 다음 목표로 이동한다.
아, 시키다. 쭉 가자. 회복할 거, 아, 회복하고 가자. 체력 좀 까지긴 했네. 루피나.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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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값세. 풀피.
아, 씨발! 존나 하기 싫네. 대시 눌렀는데 왜 공격키가 눌러지냐고, 망할 게임아. 아, 스킬 왜 반대로 쓴, 병신. 야, 이거 힐 할 때 옆에서 같이 먹어야 돼, 힐.
먹겠습니다. 모든 배신자 내 것이다.
진짜 갑자기 날아오는 거 너무 치사한 거 아니냐? 어? 인간적으로다가? 아, 진짜! 개치사한 놈아! 어, 지 맘대로 날라오네? 처음에 저 뭐지? 부채꼴 저걸 쳐맞으면 안 돼.
아니, 상대할 만한 녀석.
저게 그냥 개사기. 이 공격도 단축키를 해놔야 되나? 아니, 벌써 죽은 거 실화냐고, 이씨.
이 정도는 가뿐하다고.
니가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 임마. 아, 갑자기 존나 하기 싫네. 죽은 놈 못 살리냐? 어, 사네? 레전드. 아, 나 죽은 놈 사는 거 처음 알았다. 오케이. 이런 뭐 걱정 없지. 아, 진짜 이거 진짜 씨, 개사기다, 미친놈. 순간이동하면서 치는 게 실화냐, 이거? 어우씨, 맞을 뻔. 저 맞았으면 죽었다. 야, 이거 쓰면서 피 회복해야 돼.
먹겠습니다. 밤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야, 회복해야 돼.
넘겠습니다. 밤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아! 아, 진짜, 씨. 에반데, 진짜. 아, 좀, 씨발, 사기 적당히 쳐라, 미친놈아. 순간적으로 쳐날라오고 이제 좆같네, 저거, 씨발.
아니, 상대할 만한 녀석.
아이, 돌, 씨발, 진짜. 진짜 사람 성격 나오게 하네, 이거.
이 정도는 가뿐하다고.
이거 애들 장비까지 풀강해야 되나? 아이씨. 각성 다 뚫자. 이거 각성 덜 뚫었을 건데. 개답답하다, 진짜로.
모두를
뭐부터 뚫지? 존나 많은데 다 막아야겠다, 그냥. 진작에 하고 올걸. 야, 이백 개씩 있는데 진작에 할걸, 진짜로. 아, 이것 때문에 못 깬 거구만, 씨. 어? 맞지? 내 실력엔 문제 없음. 이게 문제. 인정? 인정. 야, 다 박아. 어차피 얘는 계속 쓸 거야, 맞지?
야, 그냥 자동으로 다 자동 업글 하면 안 되냐? 루트 되는 대로. 개 귀찮네, 누르기. 아우, 귀찮아, 씨. 어? 이제 없다. 이렇게 가자. 이렇게만 해도 다 때려잡을 것 같은데? 야, 나 진짜 존나 세졌다. 딱 돼. 딱 돼. 뿅.
어떻게 가지고 놀면 좋을까? 오게 두어라. 나의 늑대들이 굶주렸다.
얘들 체력 회복 해줘야 되네. 한번 하고 가자, 그러면. 딱 돼. 회복해주고.
어디 감히!
없대!
거짓된 산이 모든 배신은 내 것이다.
음, 패턴 외웠어, 이제. 아, 씨.
밤은 내 차례.
회복하고.
밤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역시 각성의 문제였죠? 망할 놈 새끼. 뒤져라 호구야. 개못해. 개못 싸워.
아직이다.
너 개못 싸우잖아 호구야.
바로 다음 목표로 이동한다.
열 판 중에 한 판 내가 이겼지만 개못해. 포기하지마. 헤이! 건방진 녀석들이. 하! 가자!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함께하기에 보다 강해질 수 있는 것이오. 띵언 폭발. 선사의 동백은 차가운 얼음 속에도 꽃을 피우며, 아, 타오르는 불꽃 속에도 지지 않으니 미쳤다. 나선안 간다. 나선안! 야! 눈뽕! 섬광탄이었나 저거? 나선안이라? 개 털렸죠? 허구 새끼. 야, 근데 연출을 얘가 파란색이고 얘가 빨간색이고 주인공이 있으니까 얘가 빙 그거 써주고 쟤가 화염 그거 써주지. 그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마을 평화를 찾았네. 사제와 함께 여행을 떠납니다. 합. 사부 됐나 보네. 월드 완료. 마지막인 거 슬픈 것 같아. 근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더 할지 아니면은 좀 어차피 다음 내일이 제 휴방일이라서 내일 좀 쉬면서 상황들 상황을 좀 보고 더 할지 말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게임 자체는 재밌는데 아무리 게임이 재밌어도 유저가 없으면은 효과가 없으니까. 확실히 뭐 스토리나 그런 건 재밌는데 진짜. 어, 나 왜 보상이 하나 없지? 아, 코스튬 입고 오라 그랬지. 저도 무과금이라서 그냥 뭐 재밌으면 하는 건데 그래도 뭐 뭔가 좀 그렇네요.